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스타벅스 다니면서 누려왔던 스타벅스 복리후생이나 그리고 제주도 사내 공모 얘기에 대해서 조금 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로 파트너 복리음료입니다. 복리음료는 근무날 출근 전 브레이크 그리고 퇴근 후 중으로 하루에 2잔 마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모닝 스낵입니다. 달마다 게시판에 업데이트되는 모닝 스낵 리스트들이 있는데요. 그 리스트 안에 있는 푸드류를 8시 출근 이전자면 모닝 스낵으로 먹어볼 수가 있어요. 저는 주로 초반에는 베이글류를 조금 먹었던 것 같고요. 퇴사할 때쯤에 이제 후반에 갈수록 알밤이나 고구마를 주로 먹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이게 제일 좋은 복리 후생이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파트너 할인입니다. 파트너는 이제 음료는 35%, 푸드는 30%, 그리고 MD류는 15%가 할인이 되는데요. 최근에는 마감 시간대에 이제 마감 푸드로 50% 할인되는 거, 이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꽤 많이 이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파트너 복리 원두인데요. 원두알을 whole bean이라고 하는데 whole bean 또는 물에 바로 타서 먹을 수 있는 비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저는 퇴사 전으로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70만원치의 원두를 제공을 받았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꽤 좋은 복리후생 같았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사이버 대학 등록금 지원인데요. 이 복리후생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일정 점수를 받아야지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배움의 뜻이 있거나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개인적으로 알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매달 제공되는 사이렌 포인트인데요. 사이렌 포인트는 입사 3개월 이후부터 제공이 되는 복리후생 중 하나인데 저는 퇴사 전까지 단 한 번도 스타벅스 내에서 샌드위치 사 먹거나 케이크 사 먹는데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저번 영상에 공개했듯이 입사 축하금을 보태서 총 133만원치의 승머니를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를 차곡차곡 모아가지고 안 썼다가 계좌로 출금해서 사고 싶은데 보태 쓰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파트너 생일 축하 케이크입니다. 입사 3개월이 지나야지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중에 저는 청담 모허니 케이크, 얼그레이 밀크 케이크, 마스카포네 티라미수를 받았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마스카포네 티라미수가 제일 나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경조사 지원이 있습니다. 경조사 지원은 제가 제주도 사내 공모에 있을 때 할아버지께서 돌아가셨는데 그때 저는 장례용품을 지원을 받았었어요. 요것도 이제 신청을 해야 되고 경조사금도 신청을 해야 하기 때문에 요런 이제 경조사가 있을 때는 한번 체크해 보시고 늦지 않게 경조금을 지원을 받고 장례용품도 빨리 신청해야지 그게 빨리 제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만약에 일이 생긴다면 공지를 빨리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아홉 번째는 업무상 상병 및 업무외 상병 지원인데요. 저는 어깨가
왼쪽 어깨가 진짜 좀 많이 안 좋았었어요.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이 아예 굳은 편이어가지고 담도 조금 자주 걸리는 편이었는데 도수치료를 받고 도수치료를 받았었는데 치료비를 본사에서 지원을 해줘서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던 복리후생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10만원 이외의 비용을 청구하면 돌려받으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알아보시면 좋을 복리후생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파트너로 일하면서 제일 재밌게 즐겼던 것들이 바로 이벤트들인데요. 저는 사실 이벤트 같은 거를 잘 참여를 안 하던 파트너였어요. 처음에 제가 도전을 했다가 당첨이 된 게 레스케이프 스위트룸 숙박권을 받았던 건데요. 그때 이후로 약간 재미가 붙어가지고 계속 지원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주변에서는 레스케이프 호텔을 2번이나 당첨된 파트너들도 있고, 저는 그 이외에 스타벅스 카드를 3만원, 5만원 나눠서 당첨돼 보기도 하고, 스타벅스 파트너들한테 제공해줘, 전 요것도 더 받았어요. 전 요것도 더 받았어가지고, 이외에도 이제 지역 내 행복협의회에서 여는 이벤트들 중에 저는 이제 그걸 지원해서 간식 자판기도 받았었고요. 많은 파트너분들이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주도 사내 공모도 제가 한창 블로그를 했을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해 주셨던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대외비가 많은 부분이라 자세히는 못 알려드리겠지만 대략적으로 저희 경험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총 1년 8개월 정도를 제주도에서 근무를 했고요. 바리스타로 가서 슈퍼바이저로 진급을 한 다음에 본지역 복귀를 한 케이스입니다. 우선은 숙소를 정말 많이 궁금해 주셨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매장 by 매장 숙소에 따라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있었던 숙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깔끔한 아파트였어요. 그래서 거기 안에 있었던 헬스장도 무료로 이용을 할 수가 있었고요. 저는 기숙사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상 불편함 없이 잘 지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취는 제가 이제 숙소 경험도 있고 자취를 한 경험도 있는데 자취 같은 경우에는 체재비가 나오는 걸로 따로 돈을 더 주고 해서 나와서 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주도 지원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자차를 꼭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업무 택시 지원도 있지만 사실 제주도 사내 공모에 지원을 하는 거는 제주도에서 근무를 해보고 싶기도 하지만 제주도에서 살아보고 싶은 이유도 있잖아요. 그래서 지원을 하는 목적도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퇴근 후나 휴무 때 제대로 즐기기 위해서는 제주도에서는 차가 정말 필수더라고요. 그래서 불편함이 아무래도 여기가 육지에 비해서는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지 않기 때문에 휴무나 퇴근 후에 잘 즐겨지지가 않고 불편함이 생기기 시작하면 그 스트레스도 엄청 커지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운전이 가능하신 분에 한해서면 차를 꼭 가지고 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reusable 컵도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아무래도 육지에서는 아직 하고 있지 않은 거기도 하고 그래서 해야 할 말이 늘기도 하고 고객님들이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하나 설명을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발주나 관리, 음료 제조 등 운영 면에서는 사실상 저는 훨씬 편하고 좋았기 때문에 저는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또 힘들었던 점을 꼽으라고 하면은 동절기나 하절기에 음료가 제주 특화 음료는 교체가 돼요. 그때 프로모션까지 겹치면 정말 외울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조금 힘들었고요. 그래도 제주도에서는 미운영되는 음료들이 하나씩은 있을 거라 가지고 그게 약간은 도움 아닌 도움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한 요 정도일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주도 기억이 제 스타벅스 기억 중에 제일 좋았고 그리운 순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 외에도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고 알려드릴 수 있는 선에 한해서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요것도 생각해보니까 꽤 좋은 복리후생 같았어요.